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역을 이탈했을 때 털림입니다. 다윗과 일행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벗어나 블레셋에 살아갈 때에 털림을 당합니다. 다윗과 일행이 시글락을 비운 사이에 아말렉이 그곳을 급습하여 재물과 아이들과 여인들을 탈취하여 갑니다. 그들의 모든 것을 잃은 것이죠. 1절 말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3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이에 다윗과 일행은 목 놓아 서러움의 울음을 웁니다. 4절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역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탈하고 벗어날 때 노략당하고 탈취당하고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사역의 자리에서 견디고 버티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백성들은 다윗을 향해 돌을 들어 치려 합니다. 6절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에게 위기가 다시 찾아온 것입니다. 다윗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냅니다. 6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하나님께 묻고 응답을 받습니다. 7절 다윗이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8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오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은 그를 따르는 자들과 함께 아말렉을 뒤쫓습니다. 9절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10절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그러졌습니다. 또 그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들에게 인생의 위기가 몰아쳐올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영역을 벗어나진 곳에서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힘입어 힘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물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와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